Hi everyone. 안녕하세요. 이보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15분 동안 뭘 연습하셨냐면 나는 뭐뭐를 할 겁니다. 자, 미래에 할 일에 대해서 굳은 의지를 갖고 나는 꼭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할 때 필요한 문법을 알아보셨거든요. 비교적 간단했죠? 그죠? 이제까지 쭉 연습해 오셨던 나는 뭐 전화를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연락을 합니다. 라는 그런 기본 표현에다가 중간에 will 이라는 것만 집어넣어서 그렇게 할 겁니다. 전화를 할 겁니다. 알려드릴 겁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I will call you tonight. 내가 오늘 밤 전화 드릴게요. I will call you tonight 이라고 한다든지 I will let you know. 당신이 알게끔 알려드릴게요. I will let you know 라고 한다든지 혹은 저는 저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I will do my best. I will do my best. 모두 한결같이 I will 또는 줄여서 I'll로 문장을 시작해 봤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요. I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러면 you는 어쩔 거냐? 당신은 그렇게 할 거다 한다든지 그 여자는 그렇게 할 거다라고 한다든지 마찬가지로 you will, you'll, she will, she'll, he will, he'll, they will, they'll, we will, we'll, Mr. Kim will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앞에 어떤 말이 오더라도 will을 그대로 이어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 will 다음에 오는 예를 들어서 she will do her best. 그 여자는 자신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She will do her best 라고 할 때 she will 다음에 오는 본격적인 뭐뭐를 하다라는 뜻의 동사 do는 맨 앞이 she라고 해서 does로 변하지 않고 왜? Will do에 왔으니까. She will do 라고 쓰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will을 이용해서 앞으로 할 것에 대한 어떤 이야기 혹은 뭐 각오, 다짐 이런 거 말하는 거 함께 봤고요. 오늘은 하지 않을 거다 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난 안 해요. 날씨가 아무리 좋아봐라. 내가 산에 올라가나 봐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하지 않으렵니다. I will not. 네, 등산 싫어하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보게 되면 자, 나는 또다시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겁니다. 자, I will do my best를 앞서 해보셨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I will 들어가게 되면 뭔가 나는 정말 하고 말 거야 라는 어떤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것처럼 I will not 이라고 말할 경우에도 난 하지 않을 거다 라는 강한 의지가 또 엿보입니다. 그래서 I will not, 이 not은 이렇게 will 다음에 붙게 돼요. I will not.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도 not이 붙었죠. I am not. 또 do 뒤에도 붙어서 I do not 이런 식으로 썼었어요. 자, not이 대충 어디 오는지 아시겠죠? 자, I will not. 그다음에 실수를 저지르다. Make a mistake. Mistake, mistake 해서 힘을 뒤에 줍니다. Mistake 이렇게요.
Make a mistake 하면은 실수를 저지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I will not make a mistake again. I will not make a mistake again. 나는 또다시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겁니다. I will not make a mistake again. 전 안 할 거예요. 실수를 저지르다 또다시. I will not make a mistake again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여자는 그 의뢰를 받아들이지 않을 겁니다. 자, 어떠한 의뢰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같이 식사하실래요? 라는 것도 하나의 offer일 수 있고요. 우리 회사에 와서 같이 일해 보실래요? 이것도 offer가 되겠고요. 제가 사진을 찍는데 모델로 좀 서주시겠어요? 이것도 offer가 되는 거고요. 누가 나에게 뭐 좀 해보라고 가지고 오는 거 다 offer라고 하게 됩니다. offer, offer. 오퍼 받았다라는 말 하지 않나요? Offer. 자, 그래서 그 offer를 받아들인다라고 할 적에 하는 말이 take the offer라고 합니다. 그 offer를 받아들인다. Take the offer. 근데 그 여자는 그러한 offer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굉장히 확신을 갖고 하는 말이죠. 이럴 때 she will not take the offer. She will not take the offer 라고 하면 되는데, 자, 이때 will not을 줄일 수가 있었죠. 기억나세요? I'm not feeling well today, so I won't go out today. 이런 게 있었죠. I'm not feeling well, so I won't go out today 라는 문장이 얼마 전에 있었었거든요. 뭐뭐 하지 않을 겁니다. I will not 줄여서 I won't. Won't 발음할 때 want, I want some orange juice 라고 할 때 want하고 다른 거는 won't는요. Won't 이렇게 발음합니다. 오므리고 벌리고 다시 오므리고 마무리. Won't. 그래서 won't, won't. She won't take the offer. She won't take the offer. 이거는 she won't take the offer 하고는 다르죠. Want 그러면 입이 끝까지 벌어지잖아요. Want 이렇게. 근데 won't는 입이 벌어졌다가 다시 오므라드는 won't 이렇게 되죠. She won't take the offer. She won't take the offer. I won't take the offer. 나는 그 offer를 받아들이지 않을 겁니다. I won't take the offer. 혹은 여러분 어떠세요? 너도 안 받아들일 거야. 내가 보기에는 You won't take the offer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들은 동의하지 않을 겁니다. 자, 동의하다. 의견을 같이 하는 거. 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영어로 I agree 라고 하죠. Agree 아니고 agree 아니고 agree. 앞에 어 부분은 으 약하게, 뒤에 re를 강하게. Agree. I agree. 네, 전 동의합니다. I agree. 만약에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I don't agree. I don't agree. 이렇게 되는데요. 그들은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들, they, 않을 거래요. Will not 혹은 won't. They will not agree. They will not agree. They won't agree. 같은 말이 되는 거죠. 자, 할 것입니다는 will. 하지 않을 것입니다는 will not. 자, will not 줄여서 won't, won't 라고 한다는 거 특히 발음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이제 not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I am not, I don't, he doesn't 이렇게 했던 것처럼 not가 들어가는 부분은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힘을 더 받게 되죠. 왜냐하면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I will not make a mistake again. 그리고 she won't take the offer. They will not agree 혹은 they won't agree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모두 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할 때 비교적 강한 의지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말할 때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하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위한 또 다른 표현들이 또 있거든요. But we will get to that part later. 우리는 그 부분은 나중에 함께 하시게 됩니다. Okay, will not, won't를 이용한 여러 가지 문장도 여러분이 많이 만들어 보셔야죠. 가만히 듣고만 계시고 그렇게 되면요. You will not improve. 여러분은 발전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You won't improve. So please try to repeat loudly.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Okay, that's it for this time, and I'll see you next time. Please join me then, won't you? Bye-bye.